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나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과 함께 힘찬 한 주간 보냈지요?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 거득 담아서 예배 드려요. 예쁜 손 어디 있을까? 여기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기도손이 되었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과 함께 한 주간 힘차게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히어로가 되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곤고하고 메마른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은혜의 장마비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찾아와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식구들과 아이들에게 성령 충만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이제 영아부가 예배가 회복되어 현장에서도 많은 아이들이 함께 예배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일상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와 예배드리는 기쁨을 되찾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예배드릴 수 없는 전쟁과 기아에 힘겨운 아이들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이 세상 모든 아이들이 주님의 자녀로 구원받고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와 우리 아이들이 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향해 힘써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배의 시작부터 마치는 순간 하나하나 함께 하시고 홀로 영광 받으시길 원하오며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이번 달 말씀 따라해 보도록 해요. 준비 시작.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볼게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도마를 찾아오셨어요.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요한복음 20장 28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시다니 정말 기뻐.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하면서 기뻐했어요. 그때 도마가 집으로 돌아왔어요.
제자들이 도마에게 말했어요. 도마야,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어. 정말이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어. 그게 정말이야? 나는 못 믿겠어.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직접 만져보기 전에는 절대 믿을 수 없어. 도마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지 못했어요. 며칠이 지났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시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따스한 목소리로 인사하셨어요. 샬롬, 평안하여라. 예수님은 도마를 보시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도마야, 내 손을 보고 옆구리를 만져보아라. 도마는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다가갔어요. 도마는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 정말 다시 살아나셨군요. 도마는 기뻐서 큰 소리로 고백했어요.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도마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도마에게 믿음을 주셨어요. 도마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확실히 믿게 되었어요. 아멘, 아멘. 우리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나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오늘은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도마에게 찾아오셨어요. 도마는 그 예수님을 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확실하게 믿었어요. 우리도 말씀 속에 있는 예수님을 내 맘에 쏙, 말씀 속에 있는 예수님을 내 맘에 쏙 믿어요. 기쁨으로 부활주일 맞이하셨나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영아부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영아부 친구들, 우리 가정 되게 해주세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자녀를 품고 함께 기도할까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하나님, 우리 자녀와 가정을 한 주 한 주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할 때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 예수님 사랑하신 것 같아요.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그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고 사랑하는 저와 저와 우리 가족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다시 사신 예수님이 도마를 찾아오셨어요. 도마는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잘 믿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일주일의 생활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